쿼터 칠 분 전반 후반.
Nice block.
내비도 홈콜이 있어. 어쩔 수 없어. 그냥 평일날 몸 푼다 생각해. 농구가 안 되네. 몇 명, 몇 명이 못하네 뭐. 더럽게 못하네, 더럽게. 아이고 아이고.
Nice! 까비!
아, 이런 거 못 넣으니까 뭐 안 되는 거지.
까비 까비!
아이고. 저번 주 우리 우리 쉬었지 체육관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몸이 무겁네다.
오른쪽 수비, 오른쪽 수비 십 번. Nice. Nice! Good shot!
어렵게 넣는다, 어렵게 넣어.
Good shot! Nice! 일 대 Nice!
아이고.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 아.
일 대
아이고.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 아.
우리 왜 이렇게 밀어?
어?
뭐, 뭐 하는 거야?
까비.
아유.
Nice. Good shot.
야! 야, 진짜. 어려운 거는 쉽게 넣고 쉬운 거는 어렵게 못 넣고.
게임 다 끝나 게임 다 끝나고 해야 돼.
와, 와, 진짜 미치겠다 진짜.
게임 다 끝나고.
욕 나올란다 지금. 와.
Nice 리 nice 리. 아, 까비.
패스가 너무 세. 살짝 줘도 되잖아, 살짝. 찬스인데, 이지 찬스를. 되게 어려운 건 넣고 쉬운 걸 못 넣어. 상대방한테 쉽게 주고 또.
Good shot.
Good! Nice 패스, nice shot! 그렇게 하세요, 그렇게. 패스 좀 받기 편하게끔. 내가 봤을 때 이번 쿼터 제일 잘하는 것 같다.
Nice 리.
와, 왜 저렇게 던지지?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 왜 저렇게 던지는 거야?
지수 시그니처.
왜 저렇게 던지는 거야? 달고 뜨면 되지.
Nice 리. 까비 까비. Good shot.
지수야, 방금 거 잘했다. 그렇게 엄하게 훅샷으로 던지지 말고 좀.
패스가 너무 안 좋아. 패스. 패스가 너무 안 좋아. 패스가. 일삼 패스가 패스가 너무 안 좋아.
이번 경기 이겨야 되는데.
너무 안 좋아. 이기고 있, 지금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?
지고 있어요.
지고 있어?
지고 있을 것 같은데.
이기고 있어. 이거 들어갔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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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저런 게 안 들어가고 저런 실수를 하니까 점수 차가 벌어지지를 못하는 거야.
지고 있어요?
일 점.
뭐 점수가 이상해. 홈콜에 점수도 못 믿겠어. <laughs> 나 이런 친선은 난 또 처음 해본다. 야. 아, 이제.
림 안 되었다. 림 안 되었다.
링 안 맞았잖아.
마, 마, 맞았어요.
맞았어?
림, 림 안 봤어요. 아까 맨 처음에.
안 맞았는데?